씨발, 닫혀있는 줄? 아, 퍽. 뭐야, 깜짝이야, 뭐야. 씨발, 깜짝이야. 개 깜짝 놀랐잖아, 임마. 그런 데 있어, 왜. 한번 먹어야겠다. 다음은 끔살이거든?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허브만 있는 게 사, 실한가. 보관함이 맞나? 그러면 세탁실 가죠? 세탁실을, 세탁실에 가서 내가 안 먹은 게 있거든. 자, 씨발야. 꺼져. 먹었는데? 뭐야 너. 이거 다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용제가 없는 게 좀 오게티긴 하네. 현장실이면은 사 층 올라가야 돼? 아, 그지 같네. 오. 의미 없는데 얘는? 들어와. 일 층 내 생각에 의미 없는 것 같은데? 대충 다 가본 곳이잖아. 세이브 있는데 빼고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현장실로 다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걸 가져가면 어떻게 올라가? 아, 엘리베이터. 아하. 아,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구나. 나 이해했다. 우리 아까 그 큰 녀석 지나가지 않냐? 나 수고. 그럼 퓨즈 하나 해결됐고. 전선. 국제 케이블을 삼 층.
와델 선생님이, 아, 아까 그, 아, 저거 사 층 올라가면, 아! 아! 저 열쇠가 이제 그, 저거 총 얻는 거구나. 근데 의미 있나? 총 지금? 총이 의미 있는지는 지금 모르겠다. 일단, 일단 먹어보죠. 그 열쇠가 그 열쇠구나. 저 열쇠가. 뭔 열쇠인가 했네. 삼 층에 그러면 의무실을 가야 된다는 건가? 삼 층에, 아, 저 자, 잠겨 있는데. 아하, 이해했습니다. 총 얻어보죠. 총을 얻으러 가자. 저거 저거 선장실이잖아. 맞네. 뭐야? 씨발, 언제 왔어 너? 언제 왔어 새끼야. 어쩐지 소리가 나더라. 어, 개쎄했어 지금. 소리 나는 거 보고 바로 그냥 어, 생각하고 있었죠? 삼 층으로 랜딩을 해야 되는, 저긴 이 층이잖아. 가는 길은 막혔다고? 쉣. 이렇게 내려가면, 아, 여기가 그냥 삼 층이구나. 아, 오케이. 그럼 막혀있는 데를 가는 게 맞다. 교체 케이블이 여기 있대요. 그럼 가서 내려가면? 근데? 씨발, 이 새끼가 왜 있냐? 나 총 쏴본 사람이야, 얘들아. 니네가 그렇게 오면은 나는 총을 쏠 수밖에 없다. 열었고. 여긴 또 어디야? 잠겨있는데요? 안 열어지는데 저기는? 아, 들어와. 여긴가? 여기 키가 그 케이블 있나요? 선생님? 선생님. 아, 있구나. 확인했고. 파밍을 더 할 수 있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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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씨발 뭐지? 어. 씨발 너, 너구나 이 새끼야.
아야. 씨바. 야! 새끼가. 나 총 있다. 아야. 뒤진, 안 뒤진 거지? 씨바, 안 뒤져, 이 새끼. 아야. 아니, 씨바. 어, 씨, 꺼져. 갖고 와. 오케이. 저 반대로 가면 어디야? 다른 데 어디랑 이어지나, 지금? 아, 탄을 갑자기 또 많이 써버렸네? 이거 하나 만들고 하나 만들죠. 굳이 지금 탄이 필요하진 않아요. 아, 여기가 그 쇼컷이, 아, 쇼컷인 줄 알았더니 잠겨있잖아. 돌아가는 게 맞다. 그 뚱띠, 어? 누가 뚱띠 데려오라 그랬어. 뚱띠 안 죽네 진짜. 왜 이렇게 안 죽냐 쟤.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와, 씨. 아, lockpick을 먹어야 돼 그러면? lockpick이 없네요. 굳이 그럼 먹을 이유가 없다. 물 한 번만 더 먹을게요. 음. 항여자 특 엔딩. 오케이. 음, 어차피 다 잡았어. 에단을 구하러 가죠. 어디 있는데 여기서 이제?
He's waiting.
Yep, I know. I know 새끼야, I know. 어, 야, 위에 있어? 뭐냐 너? 어쩔 티비? 아, 씨발. 야, 위에만, 위에만 있다며 선생님. 맞아.
야, 권총탄이야 그냥? 아니 씨발 아까 기관탄 겁나 기관총 잘 나오면서 갑자기 또 안 나오는 것 봐. 아 씨발 잠깐만. 어, 야, 아, 지랄. 와, 연 연속긴 아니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어디래요? 아, 맞고 여기구나. 좋아. 들어, 들어와, 이 새끼야. 아, 씨발. 한번 힐할게요. 지금 피가, 피가 지금 안 보이니까. 아, 씨발, 뭐 있어? 부금 자꾸 그딴 식으로 내. 오랜만에 연사총이라 지금, 어? 신나 죽겠는데 아주 그냥. 원격탄 왜 이렇게 많아? <clears throat> 쓰라는 거지, 이 정도면. 어. 야, 씨, 기관총탄을 이렇게 준다고? 쓰라는 거지. 비바. 내려오지 마, 너. 탄 많다. 사치 좀 부려본다. 사치 좀 부려. 오, 씨발, 돼. 야, 씨발, 돼지. 씨발, 돼지는 아니지. 오! 오! 새끼. 너가 시작한 거야. 야, 이 시체. 뭐야. 뭔데? 왜 이래? 일단, 여기 있다. 안녕?
I need you to do something.
What?
Ethan.
Wake up.
Ethan,
Ethan? Hey, shh, shh. I know, I know, I know. I'm not gonna hurt you. Hell, I never would have if I could have helped it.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I'm no killer, son. Neither is Marguerite, nor my boy Lucas, or even Zoe here. That girl, Evelyn, she did this.
What the hell is she? No, what did she do to you?
She infected us with her gift. That's what she calls it.
음.
I found her near a busted out tank in the bayou.
음?
Everything changed after that.
So she infects you and then she takes control?
No,
어허.
not exactly, son. She just... <sighs> She forces her way into your mind, your soul.
음.
You can't fight back.
그래서
You are connected to her, and you can't resist the urge to...
나랑 어떻게 그거 하는 거야?
Oh, you're a, you're a different person after that.
Just like Mia. So Mia sent me that message because of Evelyn.
Listen, uh, the girl just wants a family of her own. She's the key, all right? You find her, and you stop her. Ethan,
음.
free my family. Please.
음.
Evelyn, stay away from him.
Why? He doesn't love you. I can make him love you.
Don't, don't hurt him.
저 녀석이 문제구만.
Silly, I told you I'm not gonna hurt him.
Don't you dare.
For what? <laughs> You're not my mommy. Remember?
Remember? Do you remember? 그래서요? 나 구해줘. 어.
Mia. Mia, how?
There's no time. You have to get out of here and find her. Here, take this.
What?
What?
Wait, wait, what are you doing?
No. Evelyn.
What are you doing?
Saving your life. You need to go.
얼굴이 달라졌는데?
I won't be able to resist for much longer.
No.
Now go kill that little bitch.
No. No. Mia! No!
안 돼. 빨리 갑시다.
Okay, you little bitch. Where the fuck are you?
아, 왜 무기 아무것도 없냐? 혼자가 없지. My fault. 그거 알고 있는 새끼가 그래? 이 새끼야. 그거 알고 있는 너 엄마야, 어? 어 뭐야? 오! 이제 마지막 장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일로 들어가는 거구나. 나 씨, 위로 올라가는 건 줄 알았네. 아, 물고기, 물고기야 저거? 물고기 다 죽었네. 어우씨. 첫, 첫 화 생각나. <laughs> 오, 뭐야. 가방 개 많네.
Alpha one, this is Bravo one. Do you read?
Village?
This is Alpha one. Report. Did you find anything?
A thorough search of the Baker property revealed zero survivors.
Find anything? 음.
Repeat, zero survivors. We did find evidence of a skirmish.
Evelyn?
Negative. However, we did find several encrypted messages from the Baker's son, Lucas, to an unknown third party. You can probably guess who that was.
That's just great. We've had reports he's in the abandoned mine south of the property. I'm gonna go have a look.
Roger that. We'll meet you at those coordinates.
If you encounter Evelyn, orders are shoot to kill. Repeat, shoot to kill.
오, 드디어 얻었다. 오. 이거 씨발 이거 탄 별로 없어요. 아, 여기있다. 아, 쏘리? 음, 탄이 별로 없습니다. 이걸 만들 수 있을지도, 만들 수 있을 수도 없어요. 음. 안 쓸 거예요, 그래서. 칸도 칸이라서 굳이 쓸 필요가 없다. 서바이벌 라이프 하나 들고 이걸 쓸까? 일반 위력. 음, 이걸 쓸까?
이거 열 발이니까 이걸 쓰죠. 이거 쓰고, 탄 쓰고, 샷건 쓰고, 화염탄 다 가져오고, 강화된 권총 가져오고, 샷건 탄창 가져오고, 용제 하나, 구급약 하나, 구급약 하나. 그래 쓰는 건 이제 더 없지. 그렇고 준비를 잘 하면 된다. 강화 용제도 없죠. 일반 탄은 원래 장전돼 있는 거니까 의미 없고요. 이제 마지막 장이거든요. 저장하고, 오케이. 넣을게요. 좋은 게 있지만 저거 안 쓸 거다. 음. 화약 있어봤자 쓰진 않을 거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블린을 사살하라는 거죠. 어, fucking Jesus something Christ. 꺼져 이 새끼들아. 꺼져 이 새끼들아. 와. 꺼져 이 새끼들아. 야, 살아있니? 이 새끼 너는 왜 살아있냐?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이나 이제 무섭진 않아. 자, 최종전입니다. 뭐야, 내려가는 거야? 어. 아, 올라가는 게 아니었어? 그렇구만.
새끼들아. 이리 가라. 여기다가 덫을 해놨네. 아주 맛있게. 토마토를 깨겠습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터졌어 방금. 어이구야. 잘 가고.